컨텐츠 만들 시간이 너무 부족하다고 느껴지신 적 있나요? 그리고 업무를 하다 보면은 진짜 반복되는 일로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릴 때가 많고요. 저는 에이아이에서 진짜 이 기능을 알고 미쳤다 싶어서 바로 회사에 도입을 했습니다. 이거는 바로 입니다. 안녕하세요, LOSAJANG입니다. 저는 이제 사업을 한 지 약 오 년 차 정도 됐고요. 최근에는 에이아이로 사업하기 관련된 책도 낸 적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러면 제가 에이아이로 궁금해했던 지피티 봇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보통 제가 막 강의나 컨설팅을 할 때 이 기능을 써보셨어요 라고 하면은 구십구 퍼센트가 이 기능을 모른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영상 오늘 보시기만 해도 상위 일 퍼센트가 되는 거니까 꼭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마지막 챗봇 이벤트도 꼭 참여를 해주세요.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챗지피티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피티에 들어가면 이런 화면이 뜨는데요. 좌측에 보시면 이렇게 지피티라는 메뉴가 있어요. 이걸 클릭을 하시면 지피티 탐색이라고 해서 다양한 지피티에스, 즉 지피티 봇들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들은 이제 다른 사람들이 올려놓은 특정 지피티 챗봇들인데요. 여기서 뭐 카테고리별로 쭉 살펴볼 수도 있죠. 이런 뭐 운세 박사 타로 이런 것들도 위에 올라가 있네요. 여기서 남들이 쓴 챗봇을 쓸 수 있는 것뿐만이 아니라 내가 직접 커스텀으로 만든 봇을 활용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내 지피티에 들어가면 내가 이때까지 만든 다양한 지피티들을 쭉 볼 수가 있어요. 저희 회사에서는 굉장히 다양한 지피티들을 만들어서 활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뭐 미드저니 프롬프트 봇을 만든다든지 아니면 뭐 에스엔에스 캡션을 써주는 봇, 카피를 써주는 봇 등 다양한 봇들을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에서 제일 먼저 도입을 했던 봇은 바로 이 회의록 봇이에요. 저희가 기존에는 예를 들어서 회의를 다녀오면은 직접 메모를 했던 내용들을 기반으로 다시 한번 포맷에 맞춰가지고 정리를 했어야 되는데요. 이제는 너무나 간단해졌습니다. 이 회의록 봇에다가 녹음 파일을 이제 텍스트로 만들어준 버전을 그냥 넣으면은 돼요. 예를 들어서 저희 회사에서는 줌 미팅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줌에서 자동으로 추출해주는 오디오 텍스트 파일을 넣어보겠습니다. 이거를 그냥 아무런 말도 없이 파일을 넣어주기만 하면 끝이에요. 왜냐하면 제가 챗봇한테 모든 것들을 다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텍스트를 파악을 하고 회의록 내용을 정리를 해줍니다. 여기 보시면 저희 클라이언트랑 실제로 디자인 작업을 했을 때 어떤 주요 피드백 사항이 있는지, 그리고 전반적인 기획 과정에서 뭐 주의해야 될 사항, 그리고 세부적으로 개선이 필요한 포인트라든지 추후 전달 예정인 자료, 추후 진행 예정인 일정 등 이런 내용들을 쭉 회의록 버전으로 뽑아내 줍니다. 그래서 이거를 기존에 직접 하나하나 다 일일이 치지 않고 이렇게 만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이 워드 파일로도 뽑아내 줄 수가 있습니다. 워드 파일로도 만들어줘 라고 요청을 하면은 이렇게 조금 분석을 하다가 워드 파일 만들어 줍니다. 이 지피티에스를 만드는 것은 유료 유저들만 가능하다는 점 참고를 해주세요. 근데 전 진짜 이 챗봇을 너무너무 유용하게 활용을 하고 있어서 지피티를 유료로 쓰는데 챗봇을 안 만든다? 그러면은 진짜 너무 아깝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여기 바로 파일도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 줍니다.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이런 식으로 워드 파일 형태로 아주 깔끔하게 정리를 해줬습니다. 그 다음으로 저희가 굉장히 많이 활용하는 봇들 중에서 하나를 또 소개를 해드릴게요. 굉장히 여러 가지 봇들이 있는데 저희는 제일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는 바로 제 에스엔에스 운영을 할 때, 마케팅할 때 에스엔에스는 너무 필수죠. 활용을 할 수 있는 봇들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뭐 에스엔에스 후킹 카피봇, 인스타그램 피드봇 등이 있는데 인스타그램 피드봇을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인스타그램 피드봇은 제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모든 정보를 이미 학습을 했고 제가 에스엔에스에서 쓰는 말투를 얘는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냥 아무 말도 없이 LOSAJANG 인스타그램 피드를 써줘, 요걸 클릭을 해볼게요. 그러면 바로 제가 주제를 뭐 던지지도 않았는데 컨텐츠를 제안을 해주면서 만들어줍니다. 여기서 제가 후킹 문장을 꼭 써달라고 앞에다가 말했더니 월 매출 이백 찍은 사장님도 이건 몰랐다 이러면서 쭉 써줍니다. 뭐 일 인 브랜드 키우느라 콘텐츠 만들고 광고 돌리고 고객 대응까지 진짜 몸이 열 개여도 부족하셨죠. 유유. 아, 제가 이렇게 중간에 크크, 히읗히읗을 좀 섞어달라고 하면은 좀 더 에이아이티가 안 나서 이런 식으로 요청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무래도 조금 에스엔에스 특성상 약간 후킹, 어그로를 좀 넣어달라고 하니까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잘 써줘요. 결론부터 말하면 잘 쓰면 폭발합니다. 근데 구십 퍼센트는 그 기능을 몰라요. 실무자들 반응이 미쳤어요. 크크. 굉장히 자연스럽죠? 그리고 마지막에도 제가 늘 인스타그램에 남기는 이런 포맷이 있어요. 이것도 제가 입력을 해놔서 LOSAJANG 팔로우하고 댓글에 뭘 남기면 바로 자료 보내줄게요로 마무리를 하라고 제가 요청을 해놨습니다. 물론 제가 콘텐츠 주제를 던져줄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에이아이로 상세 페이지 기획 금방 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콘텐츠, 이렇게 한번 프롬프트를 입력을 해볼게요. 그래서 에이아이로 상세 페이지 기획 금방 해내는 방법을 소개하는 LOSAJANG 스타일 인스타 피드글, 디자인 일도 몰라도 팔리는 상세 페이지 십 분 만에 뽑는 법 공개합니다. 어, 이런 거 되게 많이 에스엔에스에서 보지 않으셨나요? 솔직히 제품 괜찮은데 상세 페이지 망해서 안 팔린 적 한 번쯤 있지 않나요? 유유. 뭐가 빠진 것 같고 전화 안 되니까 자꾸 불안해지고 점점점. 나름 되게 자연스럽게 잘 뽑아내주죠. 물론 저는 여기서 조금씩 제가 마음에 드는 어투로 조금씩 조절을 하기는 합니다. 그래도 제 기본적인 말투를 학습했기 때문에 이렇게 드래프트를 써주면 제가 거기서 조금만 다듬으면 되는 형식이죠. 그리고 와중에 여기서 이런 식으로 왜 이 카피를 썼는지 제가 심리적 효과도 알려달라고 했어요. 예를 들어서 손실 회피, 시간 이득 강조, 뭐 디자인 몰라도 십 분 만에, 진입장벽 낮추고 빠른 효율 어필, 이런 식으로 굉장히 왜 그냥 쓴 카피가 아니라 심리학적 기반으로 쓴 카피다 라고 이렇게 쭉 설명을 해줍니다. 또 너무 재밌지 않나요? 제가 사실은 원래 본업이 사업이다 보니까 인스타그램도 운영을 하고 유튜브를 만드는데 인스타그램 콘텐츠 같은 경우는 제가 다 직접 만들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캡션 하나 쓸 때도 챗봇에다가 다 학습시켜 놓으니까 너무나 시간을 많이 아낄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진짜 실무에서 쓰는 것도 하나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회사가 이제 상세 페이지 기획을 해주기도 하는데 여기 상세 페이지 기획 전문가 봇이 있습니다. 여기서 저희 회사의 노하우를 다 넣어 놓은 거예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어떤 상세 페이지 만들고 싶은지 알려주세요 라고 하면은 처음에 이렇게 템플릿이 나옵니다. 이것도 제가 다 프롬프트로 학습을 시켜 놓은 거죠. 그래서 프로젝트 주제가 무엇인지, 목적이 무엇인지, 타겟이 뭔지, 유에스피 세 가지를 알려달라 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럼 여기다가 제가 대답을 해요. 예를 들어서 가상의 제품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때 그냥 대답만 하는 게 아니라 제품 이미지도 함께 넣어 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요런 제품 이미지도 한번 같이 넣어줘 볼게요. 이미지를 넣어줬고요. 네이처룸, 뭐 아쿠아폼, 클렌징 폼, 상세 페이지, 뷰티 상세 페이지로 판매 전환이 목적, 타겟은 이공삼공 여성, 그리고 마지막 유에스피 세 가지. 여기서 말하는 유에스피란 user selling point라고 이 제품의 특별한 이제 소구 포인트, 차별화 포인트를 말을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아주 어, 성분이 좋고 저자극, 세정력이 매우 좋음. 이렇게 간단하게 써서 넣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제품 이미지도 넣고 이렇게 요청을 하는 내용들을 아주 간단하게 넣었어요. 그런데 이제 이 내용을 바탕으로 상세 페이지 기획안을 구성을 해줍니다. 이때 단순히 구성을 하는 게 아니라 저희 회사에서 실제로 쓰는 다양한 전략 포인트들을 넣어줬기 때문에 뭐 아이다 프레임워크나 뭐 어글로 카피법을 활용해서 상세 페이지 구성안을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여기서 첫 섹션에 attention, 시선 강탈 헤드 카피 이런 식으로 뭐 클렌징인데 트러블이 난다고요? 피부 좋으라고 쓴 클렌징 폼 오히려 자극을 주고 있다는 사실, 이런 문장으로 공감 유도랑 관심을 포착을 시킵니다. 그 다음에 제품 소개랑 문제 인식 섹션인데 뭐 아직도 성분 모르는 클렌징 폼을 쓰나요? 매일 피부에 닿는 만큼 성분이 곧 피부입니다. 그 다음에 유에스피를 강조. 이것도 굉장히 다양한 이런 프레임을 활용을 합니다. 기능을 소개를 하고 장점을 소개를 하고 효과를 소개를 해주죠. 이렇게 뭐 마이크로 버블 클렌징, 무자극 pH 약산성, 그 다음에 구매 유도, 긴박감 부여를 해줍니다. 마지막은 후킹 카피까지. 자, 여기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 열 가지 섹션으로 구성을 해줘. 카피만 깔끔하게 정리해줘 라고 넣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번에는 카피만 쭉 정리를 해주죠. 그래서 강렬한 첫 문장, 그 다음에 문제 제기 공감, 성분 좋은 척하는 제품 피부는 알아요. 민감한 내 피부 유해 성분에 가장 먼저 반응합니다. 그 다음에 브랜드 제품 소개, 자연이 만든 순한 클렌징, 네이처룸 보타니 아쿠아폼, 피부에 부담 없이 깨끗하게 씻어내세요. 하고 이제 유에스피가 쭉쭉 나오죠. 자연 유래 성분, 저자극, 약산성, 세정력 강조, 그리고 임상 테스트 인증 강조랑 뭐 타겟 공감, 후기 유도, 프로모션 안내, 클렌징, 후킹, 카피까지 이렇게 쭉 정리를 해줍니다. 여기서 제가 카피를 지금보다 한 백삼십 퍼센트 더 많이 넣어줘 라고 요청을 해볼게요. 그러면 제가 기존에 너무 짧게 짧게 핵심 포인트만 카피를 써줬었는데 지금은 좀 더 길게 쭉 써줍니다. 그래서 뭐 겉은 순해 보이는데 속은 자극적인 클렌징 폼, 기존의 이제 문제 해결, 피부는 매일 쓰는 제품 하나도 무너집니다. 문제는 성분, 해결은 네이처룬. 어 이제 조금 더 스토리텔링도 살짝 들어가게 되네요. 이런 식으로 좀 구체적인 상세 페이지 카피까지 쭉 써주게 됩니다. 기존에는 저희가 진짜 상세 페이지 기획 하나 할 때 정말 몇 시간을 써서 상세 페이지 기획을 했었어야 됐는데 이제 저희의 노하우를 전부 다 집어넣었다 보니까 이렇게 간단하지만 너무나 괜찮게 잘 팔리는 상세 페이지를 쭉 써주게 돼요. 그러면 뭐 이 구성에서 마음에 들면은 제가 아까 했던 것처럼 워드 파일로 정리를 해서 줘 라고 요청을 합니다. 혹은 뭐 노션에다가 바로 넣을 수 있는 모양으로 만들어줘 라고 요청을 하면은 너무나 간단하게 끝을 낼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저는 제가 정말 회사의 다양한 업무들을 일을 맡기는 봇들을 만들어서 진짜 생산성이 거의 열 배 정도 높아진 것 같아요. 에이아이 봇을 만들 때 정말 중요한 것은 임무를 잘게 잘게 쪼개는 겁니다. 회사에서 한 직원한테 뭐 디자인부터 마케팅부터 기획까지 다 맡겨버리면 직원은 굉장히 혼란스러워하겠죠. 에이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저도 에스엔에스 컨텐츠 봇을 만들 때 뭐 예를 들어 인스타그램 콘텐츠 소재 봇, 그리고 릴스 스크립트, 그리고 캡션 봇 이렇게 다 임무를 잘게 쪼개 놓았습니다. 그래야지 더 명확하게 한 가지 임무에 집중을 해서 봇들이 잘 일을 하더라고요. 오늘 영상에서 제가 잠깐 보여드렸던 여러 가지 봇들 중에서 저희 회사에서 정말 자주 쓰는 미드저니 프롬프트 봇을 이벤트로 공유드리고자 합니다. 댓글에 있는 링크, 카카오톡 채널 추가만 하시면 바로 봇 링크를 보내드릴 테니까 꼭 놓치지 마시고요. 앞으로도 굉장히 유익한 에이아이 영상들 들고 올 테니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그럼 에이아이 프로 LOSAJANG이었습니다. 안녕!